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동수입니다. 지금 국제유가가 계속 오르고 있으면서 국내 주유소의 휘발유와 경유 판매 가격이 지금 구 주 연속 오르고 있습니다. 기름값이 오르는 이유는요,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가 십이월까지 각각 하루에 백만 배럴과 그리고 삼십만 배럴당 감산을 하기로 합의했기 때문입니다. 한국석유공사 유가정보시스템 오피넷에 따르면요, 구월 첫째 주 전국 주유소 휘발유 평균 판매 가격은 천칠백오십 원으로 지난주보다 오 원 올랐습니다. 에스케이에너지 주유소가 천칠백오십칠 점 이 원으로 가장 비쌌고요. 알뜰 주유소가 천칠백이십이 점 칠 원으로 가장 쌌습니다. 경유 판매 가격도 전주보다 십 점 육 원이 오른 천육백사십 점 육 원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기름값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앞으로 이렇게 유가 상승으로 인해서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질 것으로 보고요. 여러분들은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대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